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영접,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셔드리기만 하면 된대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노력이 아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 축복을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멋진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볼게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해요. 영접이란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리스도께서 내 영혼, 생각, 마음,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렇게 모셔드리는 것이 영접입니다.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되는데 이걸 몰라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사우디아라비아는요, 저기 사막의 나라죠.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는 어떤 나라예요? 여기는요, 지금 전 세계에 이슬람을 퍼뜨리고 있는 나라죠. 사우디아라비아는요, 진짜 진짜 엄청 무시무시한 나라예요. 왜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슬람교가 시작됐는데 지금 전 세계 지구에 거의 사분의 일을 장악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글이냐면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에 있는 카바 신전이에요. 우상 신전이죠. 여기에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와서 우상을 섬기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 한번 가보는 게 무슬림들에게는 소원이에요. 평생에 한번 가서 내가 여기 가서 어? 절을 해야지 구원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는요, 지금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해요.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왜요? 우리의 주인이 알라신인데 다섯 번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전 국민이 다 이슬람교를 믿기 때문에 다른 종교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어요. 혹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끌려가서 죽임을 당해요. 가족들이 너! 우리 가족을 배신했어 하면서 죽여요. 그래서 이슬람교는요, 엄청 엄청 무시한 무시한 교, 교회인데 진짜 기도해야 되겠죠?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슬람 사람들 중에 제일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여자들이에요. 여자들은 이렇게 꽁꽁 옷을 묶고 다녀야 되고 혼자 다니면 안 되고 이렇게 남자들에 끌려다니면서 살아야 돼요. 항상 이렇게 다니면서 매맞아도 뭐라고 할 수 없고 이혼당해도 뭐라고 할 수 없고 이슬람교의 여자들이 제일 불쌍해요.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아니, 이슬람교를 믿어서 행복하고 잘 살아야 되잖아요. 왜 이렇게 살아요? 바로 이슬람교를 만들게 한 사단이 있어요. 이슬람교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야. 완전히 사탄이 영을 지배해서 그거에 빠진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인이 누구가 됐어요? 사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시키는 대로 할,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열심히 하고 막 노력하고 종교를 가져보고 막 다섯 번씩 기도하고 힘을 발휘하는데 결국엔 흑암과 어둠과 저주 속에서 계속 사탄의 노예 포로로 살게 돼요. 결국엔 이 지옥 배경을 이길 수 없어. 아무리 이슬람교를 믿고 기도를 다섯 번 하고 열심히 살아도 사탄과 마귀와 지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결국엔 지옥 배경에 살다가 지옥에 가다 영원히 망하는 거야. 왜요? 주인이 사탄이기 때문에. 그 마음의 주인이 사탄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너무 불쌍한 거야. 이 복음 모른다는 건요, 진짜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잖아요. 바로 오직 그리스도. 아니, 그리스도만 사탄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스도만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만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요, 저렇게 사단에게 잡혀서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고통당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걸 주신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주신 거야. 그런데 너무너무 쉬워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돼요. 영접, 모셔드린다. 예수님, 제 마음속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아, 이 기도 하나에 끝나요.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사탄이 완전히 끝나요. 그렇죠? 왜요? 이 기도를 할 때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거든요. 이거야말로 진짜 복음이죠. 아무리 힘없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그리고 저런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도, 아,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내가 진짜 그리스도를 모셔드려야 되겠다 하고 진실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자, 이제 우리는요, 우리 마음속에 누가 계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성령으로 함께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귀의 자녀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 우리 속에 생명과 빛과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넘치죠? 이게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은요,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에게 보좌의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 자녀에게 보좌의 축복을 내려주세요. 이 기도란 나와 우주와 보좌가 하나가 되는 기도예요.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늘문이 열리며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흑암이 결박돼요. 빛이 비춰지는 거야. 그래서 이 기도는요, 아무리 저런 무슬림 사람들 다섯 번씩 기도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모든 곳에 흑암이 무너지고 빛이 비춰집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진짜 누려야 돼요. 어떻게 누려요? 조용히 눈을 감고 예수님, 오늘도 나에게 그리스도로 역사해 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을 내게 주세요. 시대 살릴 능력으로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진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조용히 눈만 감고 오 분만 기도해도 돼.
자, 이 기도를 누렸던 바울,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이상한 이방 우상신전을 섬기는 종교인들이 아무리 방해하고 복음 막으려고 하고 감옥에 가두어도 바울을 못 이겼어요. 왜요? 바울, 그리스도가 주인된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쵸? 초월의 기도를 누리잖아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 있잖아요. 바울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어디까지 살렸어요? 로마에까지도 복음을 전했죠. 로마 황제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죠. 로마 사람들이 다 이 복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 죽은 뒤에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는 다 그리스도를 믿겠다, 복음화되었어요. 이게 바로 한 사람의 기도의 능력이에요. 이게 바로 초월적인 기도를 누리는 하나님 능력입니다. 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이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선택하셔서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전 세계를 두고 기도하면서 새롭게 시작해요. 나는 하나님 자녀야. 나는 기도할 거야. 나는 세계를 살릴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 집을 놓고 기도해 보세요. 처음엔 아무리 엄마 아빠가 싸워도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우리 집 되도록 기도하면 돼요. 그쵸? 하나님, 우리 집이 예배 드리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 정말 영적 힘 얻게 해주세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으면 됩니다. 렘넌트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쵸? 자, 싸우는 친구들, 내가 기도해서 저 친구들 살릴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우게 하는 사탄은 떠나가라 하면서 하나님, 저 친구들 복음 듣게 해주세요. 제가 빛을 비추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돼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만남이 되면 됩니다. 자, 혹시 교회에서 막 싸우는 사람들, 지금 교회가 막 지금 없어지고 무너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교회, 오직 복음 전도 선교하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 내가 교회를 세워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기도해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전 세계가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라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좌의 능력으로 빛으로 나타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따라서 해주세요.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내 영혼과
내 영혼과
생각과
생각과
마음의
마음에
주인이 되어주세요.
주인이 되어주세요.
오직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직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보좌의 능력을
보좌의
누리게 해주세요.
능력을
누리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정과
가정과
친구들과
친구들과
교회와
교회와
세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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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